제 영상을 보고 누가 그러더라고요. 하는 게딱 월클이네. 맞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저는 딱 월클 정도 실력입니다. 따라서 월클에 계신 여러분들도 충분히 참석할 수 있습니다. 파이팅! 은 주언 칸로를보어 수비 연습을 좀 해야겠다. 수비 연습을. 마테우 uh, 샤키리 짜라놀루 에프 아, 호호맞투 고장 빼기가 가능할리가 없잖아 근데 샤크리 그렇 페리 슈치 적보, 강역크 짜라 놀 루. 에프 나이스. Nice. 이거 받을 수 있잖아 에 너는, 그렇지. 그렇지, 페리시치. 박스리 <목소리> 마테우스. <Mate. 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 よしチーク。 사리슈치 샤큐리 제일 싫어하는 플레이 따라놀루 한적인 선수입니다. 마테우스요공 잡는 토리 네, 슈치. 수치. to try every possibility p b i l i t y to know if i can b e l i e u t h a t what you want 에 내가 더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따라 프로치 에프 자 나도 아 나도 아리 쉬찍 searching for high ground can't see in front of me my enemies and try every possibility to know if i can